있냐, 이번은 컴퓨터 덕후들한테는 참말로 재밌는 아이템 하나 들고 왔어라잉. 해즈빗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미니 화면이요. 요게 그냥 화면이 아니고 씨피유랑 램, 에이치디디 온도 같은 실시간 정보를 딱 보여주는 작고 귀여운 보조 디스플레이인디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이 하나로 화면 출력에 허브 기능까지 동시에 쓸 수 있단께. 단, 노트북에 Thunderbolt 삼 사 유에스비 사나 디피 지원해야 한단께요. 안 되면 그냥 그림의 떡이어잉. 아이피에스 패널이라 시야각도 넓고 색도 정확하고 창문 옆에서 보든 고양이가 발로 건들든 잘 보여브러 해상도는 사백팔십 엑스 삼백이십부터 최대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까지 가상 해상도까지 지원된단께요. 또 이거 날씨, 시간, 음악 가사, 사진 앨범, 영상 재생까지 지원하니깐 책상 위에 올려두면 진짜 멋지단께요. 마치 미니 스마트 액자 같은 느낌이랄까잉? 실리콘 받침대도 같이 와서 화면 각도 조절도 가능하니 자세 맞춰놓고 쓰면 딱 좋고요. 이거 하나 놓고 고양이 밥 주는 시간 표시나 피씨 상태 모니터링 해놓으면 아따 이거 참 잘 샀다 싶은 기분 들 것이요. 책상의 개성도 살고 눈도 즐겁고요잉. 있냐, 이놈은 집에서 전문가처럼 녹음할 수 있는 전문가용 유에스비 스트리밍 팟캐스트 피씨 마이크인디 전문가급 콘덴서 마이크라서 고품질의 깨끗한 사운드를 제공한단께. 특히 cardioid 극 패턴 덕분에 앞쪽 소리만 딱 잡아줘 갖고 팟캐스트, 게임 방송, 심지어 고양이랑 대화, 녹음까지 선명하게 가능해브러 boom arm도 포함돼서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마이크를 배치할 수 있고 plug and play 유에스비 방식이라 설치도 쉽단께. 윈도우, 맥, 피에스오까지 다 호환돼갖고 바로 꽂아서 쓰기만 하면 된단께요. 장점은 소리 품질이 뛰어나면서도 가격이 착해불고 여러 마이크 옵션이 포함돼서 홈스튜디오나 한 번에 여러 음성을 녹음할 때도 완전 찰떡이요. 방송이나 녹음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거면 딱이제.
있냐, 이놈은 손바닥만한 크기의 영화관을 담아부른 맥큐비 케이치와이 삼백이십 미니 프로젝터요. 기본 칠백이십 피 해상도에 삼백 에이엔에스아이 밝기, 명암비도 만대일이라 밤에 불 끄고 보면 완전 영화관 분위기 나부로. 거기다 사 케이 영상 디코딩 지원까지 되니 고화질 영상도 걱정 없단께. 와이파이 육 덕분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볼 때 버퍼링도 거의 없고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무선 스피커, 이어폰이랑 연결도 바로 해브로. 내장 히피 스피커도 있어서 따로 스피커 안 꽂아도 소리가 빵빵해브로. 화면 크기도 팔십오에서 이백 인치까지 나오니까 집 거실서 혼자 영화 볼 때나 캠핑 가서 고양이랑 누워서 밤하늘 보며 드라마 한 편 보기에도 딱이요. 그리고 백팔십 도 회전 스탠드, 자동 keystone 보정, 안드로이드 십일 내장까지 있어서 유튜브, 티빙, 쿠팡플레이 다 된다니께. 고양이도 좋아할 만큼 조용한 이십오 디비 저소음 설계도 맘에 들고 무게는 겨우 영 점 칠사 킬로그램. 이거 들고 다니다가 고양이 장난감으로 착각할지도 모르겠어. 결론은요, 작지만 알찬 영화 생활 시작하려면 이게 딱이요.
있냐, 이놈은 여름철 야외 활동 필수템 미니 팔천 미터 웨어러블 허리팬이요. 허리에 차거나 목에 걸 수 있게 나온 제품인디 양손은 자유롭고 바람은 시원하게 들어와 불어.
팔천 미터 대용량 배터리로 일 단 기준 최대 열세 시간, 세 개 틀어도 다섯 시간 넘게 간다니께 장시간 외근이나 캠핑엔 딱이제. 비상 조명 토치 기능도 달려있어서 어두운 데서도 유용하고 급하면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단께. 애 키우는 부모님들이나 강아지 산책 나갈 때 혹은 땀 많은 고양이 집사님들한테 진짜 효자템이요. 실리콘 충격 방지, 디씨 brushless 모터, 사단 바람 세기까지 조절되니 기능도 빵빵해브러. 무게도 가볍고 허리에 찼을 때 부담 없어서 마트 일 보시는 분들이나 야시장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도 강추요. 결론은요, 더위 앞에서 양손 자유와 시원함 둘 다 챙기고 싶다면 이거면 딱이제. 있냐, 이놈은 습기 찬 공간에 딱 맞는 천 미터 휴대용 제습기요. 크기는 작아도 기능은 알차브로. 침실, 욕실, 사무실, 알브이까지 좁은 공간 습기 제거용으로 최적화돼 있단께. 곰팡이 냄새, 결로, 옷장 쾌쾌한 냄새 싹 잡아불어서 고양이 화장실 근처 놓으면 냄새 관리도 참 좋체잉. 무게 가볍고 디자인도 깔끔해갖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기도 편하단께. 일엘 물탱크는 꽉 차면 자동으로 작동 멈춰주니 물 넘칠 걱정도 없고 탈착식 구조라 청소도 쉽단께요. 또 하나 재밌는 건 이놈이 무드등처럼 분위기 조명도 들어온다는 거. 제습하면서 은근 인테리어 소품 역할까지 해불어. 덥고 눅눅한 여름철 애완동물 냄새 관리나 옷장, 신발장 습기 제거까지 필요한 집이라면 이게 딱이요. 있냐, 이놈은 아이패드를 노트북처럼 만들어주는 지오제이오디오큐 매직 키보드요. Floating magnetic stand로 아이패드를 공중에 딱 띄워주고 정밀 trackpad까지 있으니 문서 작업, 영상 편집, 웹서핑도 부드럽게 해불어. 가위식 키감에 일곱 가지 엘이디 백라이트로 밤에도 조용하게 타닥타닥 우리 고양이 자는 옆에서도 눈치 안 보인다니까요. 블루투스 연결, 자동 sleep wake, 비건 가죽 재질까지 알차게 들어갔고 보호도 되고 보기에도 고급지단께. 결론은요, 아이패드로 일도 놀기도 제대로 해보려면 이거면 딱이제.